내가 잡아줄 테니까.
아니,
예?
잡아줄 테니까 아주 그냥 4점까지 올려봐요. 잡아줄 테니까 아주 4점까지 올려봐요.
그래, 봐.
로션님 처음 나오셨습니다. 인사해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저 로션이라 그러고요. 이제 막 MTB 시작한 초보입니다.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환영합니다.
안녕하세요, 루피입니다.
개구리 아빠입니다.
네, 땅콩입니다.
겨울입니다.
김진구입니다.
하루입니다.
제우스입니다.
유프로입니다. 추석에 너무 많이 먹어갖고 체중들이 좀 오버돼서 못 올라갈 수가 있어요. 이거 출발도 못 시킵니다, 지금. <laughs> 네, 뚱뚱해졌어요, 일단. 많이 먹었어요, 추석에. 아! 또 골로 갑니다. 또 골로 가.
아, 도양이 안 되네. 나 미치겠네.
비 선수가 이제 여기 cleat으로는 쉽게 올라갔던 데예요. 좋습니다, 이번에. 그러나 또 쏙 들어갔어요.
한번 해보자.
아, 이거.
거기까지 갔다.
그러네, 거기까지네.
딱 거기까지 갔네. 이야, 1대2로 이게 될까요? 별빛님, 이번에도 성공하실지? 살짝 빠졌어요. 오!
대단하다. 에이, 안 돼, 난이가 안 돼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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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아이, 자신감 떨어졌네.
다시, 다시, 다시.
아깝다, 아까워.
아, 씨, 점프가 안 되네.
잡아!
오, 페달이.
다들 추석 때 너무 먹어갖고 지금 되는 게 없어요. 다들 무거워졌어요, 몸들이. 아유, 어림도 없습니다, 어림도 없어. <laughs> 못해! 오! 비슷했다! 어우, 무서워, 씨. 오, 성공했습니다. 완벽했습니다. 오! 아, 그거 좀 성공 좀 하지.
땡!
보면 300판 다 된 거야.
어이 빙신 앞도 앞 살려야지.
뭐 하는 거야? 아, 진짜.
됐다. 아씨.
좋아요.
아유 씨.
아유, 진짜. 났어요. 헬멧이 났어요. 되는 거 없네. 되는 거 없어. 참, 안 됩니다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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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한 번 더. 저 위에 거까지.
어디 길을 몰라.
좋다. 좋다. 아. 야, 저는 안 된다.
되는 거 없네. 되는 거 없어. 됐다.
됐다. 바로 올라가야지.
땡입니다.
아씨, 여기 올라가기 힘드네. 머리 때문에 안 된다.
땡.
또 안 되지?
좋아. 여기 그 정도면 좋아. 어우,
좋아, 좋아. 됐다, 됐다. 됐, 좋아. 됐어, 됐어.
아우, 힘들어. 아씨, 왜 이렇게 체력이 왜 이렇게 약하지?
잡을 필요도 없네.
Good! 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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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아이씨. 칭찬을 못해. 없어, 이거. 설마 되겠지. 이거 무게하고는 상관없는 거니까, 이거는. 살찐 거랑 전혀 상관없어. 잘 들어왔다. 오, 깜짝이야.
기도해, 이렇게.
없어, 없어. 더 내려갔어야 돼, 더.
어휴, 벌써 겁나. 벌써 겁이 나가지고.
교수님 빨리. 술 안 깼을 때 이런 거 한번 쳐봐요.
오, 잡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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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<laughs> 오늘 촬영만. 없어.
루피는 여기 안 되는 이유가
없어, 없어, 없어.
몇 개 돌아야 되는데.
왼쪽으로 더 이렇게 왔.
너무 빨리 간 거 아니야? 거기서 너무 안.
자꾸 마무리.
아니 이거 되는 건데 안 되지.
되는 게 없어요. 되는 게. 오!
여기까지. 됐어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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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좋아, 좋아.
아이 뭘 비켜 이래.
뭘 비켜, 내려와! 여기까지 와야 돼. 됐어, 그냥 가. 됐어, good. 됐어, 됐어, 됐어.
아, 지나가면 돼.
됐어, 됐어, 됐어.
지나가면 돼.
아이고, 발이 걸렸다.
아이씨.
발이 걸렸어. 찢어 가야 되는데.
성질로 안 돼.
조향을 딱 좋아, 좋아, 좋아.
좋아.
좋다.
아, 좋았는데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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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
어이.
됐어, 됐어. 그냥 가면 돼, 가면 돼.
가면 돼, 가면 돼.
그냥 가면 되는데.
오.
좋아. 아,
아니야, 몸을 좀 덮었어야 돼. 저 봐라.
되는 거. 이쪽 잡아야 돼, 이쪽. 그쪽 아닌데?
어디로 가?
아무데나 올라가기만 되지 뭐.
앞으로 하는 거잖아.
꺾어.
됐어. 어이.
나보다 나아.
어이 자꾸 미끄러져.
되는 게 전혀 없어.
오, 됐어, 됐어, 됐어.
됐다.
어휴, 세상에.
됐어, 됐어. 잘 올라가네.
아무데나 가면 되지.
힘들어.
좋네.
갑자기 코스가 다 바뀌었어.
반칙이야, 다. 오래간만에 온 코스예요. 땡땡땡.
어우, 씨, 소리 나네.
너무 이쪽으로.
잘 들어왔어요. 좋아요. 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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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그렇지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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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그렇지.
너무 벗어났다.
에이. 너. 오, 뭐야? 왜 이러세요?
아니, 페달이 마음에 안.
<laughs> 좋다. 좋다, 좋다. 좋다.
그러네.
아까 그 코스. 좋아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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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성공이야.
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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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멀리 보고.
좋아. 네.
2단이 세.
거기서 안 된다니까.
안 되는구나.
예.
안 돼!
멀리 바라봐.
어우, 아유, 힘들어.
멀리.
안 돼, 안 돼, 안 돼. 힘들어, 힘들어.
아니, 왜 1대1 안 났어요? 그렇지.
멀리 보고. 멀리 보고. 그렇지, 됐어.
아이고.
내가 있어서 그런가?
바짝 붙어.
잘못 탔다. 아유, 잘못 왔어, 잘못 왔어.
잘못했어. 그러니까는. 좋아. 좋아, 좋아.
그렇지, 됐어. 됐어. 오!
안 돼, 안 돼, 안 돼. 없어, 없어, 없어.
아이고, 벗어났다 또.
아이고.
에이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
자, 그냥 직진.
괜찮아. 올라가, 이제. 직진!
힘이 안 돼, 이게.
직진.
아이고,
<laughs> 여기는 술 취해갖고 안 돼.
그렇죠, 그쯤.
오!
야, 발 빠졌어. 씨.
어려워졌네. 아니야.
버려라. 그냥 쭉 미끄러져. 미끄러져, 힘들어. 너무 가버려. 미리 서야 되겠네.
아.
이렇게 넘어가야지 이렇게.
뭐 좀 할 줄 알아야지.
이것만 연습.
돌려. 한 번 더.
야!